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형제처럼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백여 년 전 한국교회에 허락하신 부흥을 오늘 우리 늘푸른나무교회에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심령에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사모합니다. 성장의 뒷면에 감추어진 모순과 불의, 위선과 교만을 회개합니다. 고집과 독선을 버리고 성령으로 하나 되어 한 지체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이 나라의 대통령과 지도자들에게 사심 없이 국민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아멘.
전체 국민의 마음을 포용하고 통합할 수 있는 큰 비전을 제시할 수 있게 하시고 더 이상 대립과 갈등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정당 지도자들이 더 이상 당리당략에 얽매여 국민을 우롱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국민을 두려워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퇴폐적인 문화가 가정과 사회 곳곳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부끄러움을 잊었고 우리의 자녀들은 퇴폐적인 세상 속에서 상처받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대에게 영적인 각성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자녀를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훈계로 양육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늘 부모님께 효도하고 예의 바르고 남을 배려하는 넉넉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이 제단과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크게 쓰임받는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병든 가정, 위장된 가정, 불의한 가정, 하나님을 떠난 가정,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시어서 복된 가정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 우리 가정을 새롭게 하고 우리 교회를, 이 시대를, 이 나라를 새롭게 하는 주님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이영호 목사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에 영적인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열 교회 일만 성도의 비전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육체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영적 통찰력을 주셔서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늘 푸른 나무 교회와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가정을 돌보시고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늘 푸른 나무 교회의 모든 일꾼들이 항상 겸손하며 낮아져 섬기는 리더십이 되게 하옵시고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셨던 예수님처럼 성도들을 위해 섬기고 희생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분별하는 영적 통찰력을 주시고 맡겨진 사역을 창의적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교회에 맡기신 비전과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여기 모인 성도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새로운 다짐과 각오로 이 재단 부흥의 큰 물결을 일으키기에 스스로 훈련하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전도하는 참 신앙인이 되게 하옵시고 새벽 예배부터 모든 예배 자리에 참석할 수 있도록 주님의 크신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올해 안에 주일낮 이백 명, 새벽 예배 오십 명 성도가 출석하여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아멘.
이 모든 일 기도로 하나 되게 하옵시고 삶의 소망과 기쁨을 주는 주님의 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